요즘 선택받는 제품은 다릅니다. 가격, 평가, 반응까지 고르게 좋은 것만 모았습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의 평가가 좋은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리뷰 흐름이 계속 좋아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일 위 제품입니다. 반복 구매가 많고 평점도 놓치지 않은 제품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